자, 안녕하십니까. 바른경제티비 유진석 전문가입니다. 자, 벌써 또 금요일입니다. 아, 날씨를 보니까요, 슬슬 따뜻해요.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정말 사람들이 말 그대로 바글바글 어, 사람들이 돌아다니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요럴 때 코로나십구 걸리지 않게 좀 조심하시고요. 자, 이번 주는 정말 장이 좀 어려웠습니다. 다음 주는 장이 좀 좋아야 될 텐데, 한번 이번 주 장 오늘도 안 좋네요. 오늘도 안 좋습니다. 좀 어떻게 좀 흘러가고 있는지 좀 잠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합지수, 아, 다행입니다. 아까는 이게 지금 삼천 포인트 깨고 내려가서, 아, 아까 지금, 어, 요 방송 제목을 삼천 포인트 붕괴라고 지금 잡아놨는데 다시 좀 회복을 해줬습니다. 지수가 삼천 포인트 깨니까 저가 매수가 좀 들어오면서 지금 다행히 지금 반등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상당히 좀 많이 올랐었거든요. 많이 올랐는데 지금 일단 이십사 포인트 지금 내려가고 있고 삼천 포인트에서 계속 좀 왔다 갔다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지금 구백 포인트 지금, 아, 뭐 깨지지 않고 계속 유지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오늘 역시 또 떨어지니까 개인들이 또 방어에 나서주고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지금 증시가 하락할 때 기관들이 지금 방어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올해는 좀 전혀 그런 역할을 못하고 있죠. 그냥 매도하기 정신이 없어요 지금. 아침하면 야, 오늘은 뭐 천, 천억 매수해, 오늘은 오백억 매수해, 할당량 주고, 아, 거의 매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관들은 역시 오늘도 칠천팔백억, 아, 칠천구백억, 거의 한 팔천억 정도 지금 매도를 하고 있고요. 외국인은 그나마 좀 다행입니다. 외국인은 이천팔백억. 기관들이 문제예요. 기관들이. 아, 진짜 이게 지금 우리나라 증시에서 기관들이 다 장을 지금 망쳐놓고 있는 판입니다. 다행히 우리 개인들이 정말 동학개미 운동, 우리 개인, 개인들이 자, 일조 천억 원 개인들이 진짜 막, 네, 이거 매수에 나서주면서 방어해줘서 그렇지, 여기에 진짜 개인들이 에이 이제 주식 안 해 하면서 안 사면 이거 정말 어떻게 되겠습니까? 증시 벌써 삼천 포인트 깨고 훨씬 내려, 내려가고 있겠죠. 뭐 아마 이천팔백 포인트까지도 내려갔을 겁니다. 개인들이 정말 이번 장에는 구세주자, 구세주이자 영웅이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잠깐 그 국내 시장 왜, 왜 이렇게 빠졌나 보면 역시 미국 증시가 지금 많이 밀려 내려갔거든요. 미국 증시가 지금 다우 산업이 일 퍼센트 정도, 나스닥이 지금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기술주 위주의 종목들이 지금 많이 빠져 있고요. 이 퍼센트 빠져 있고, 자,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좀 상당히 많이 빠졌죠. 그래서 오늘 아침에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상당히 시세가 안 좋았는데 다행히 저가 매수가 들어와주면서 좀 반등에 성공해주고 있거든요. 자, 미국 증시는 또 왜 이렇게 빠졌나? 어제 보면은 파월 연준 의장이 또 마지막 또 행사가 또 발언 기회가 있었는데요.
월스트리트 저널 그 화상대담을 했는데, 여기서 시장 참여자들이 어, 어떤 아주 코멘트, 코멘트, 좋은 코멘트를 좀 날려줄 것을 좀 기대하고 있었는데, 자, 날려줬어요. 어, 날려줬어요. 근데 에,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참여자들이 <laughs> 받아들이질 않고 있네요. 계속 어, 파월 연준 의장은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뭐 실업수치 뭐 사 퍼센트 뭐 좋은 얘기지만 최대 고용은 이보다 더 좋아야 된다. 어? 그래 그 전까지 뭐 금리 인상 안 한다. 뭐 금리 인상 속도 빠르긴 하지만 내가 그거 주목할 거야. 너무 빠르면 내가 개입할 거야. 뭐 이런, 이런 얘기도 해주고 있고, 채권 시장 뭐 무질서한 상황인데 이것도 내가 잡아줄 거야. 어, 무질서하면 그거 잡아줄 거야. 우리 목표는 에, 금융시장, 금융시장을 위협하는 걸 모두 잡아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발언해주면서 어, 굉장히 신화, 시장에 친화적인 얘기들을 계속 해주고 있는데, 시장에서는 야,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계속 이렇게 하면서 지금 오, 어제 미국 증시를 좀 빠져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좋은 얘기를 해도 그를, 그걸 좀 빌미로 나쁘게 해석하면서 좀 지수가 좀 조정, 매물을 던지는 것이죠. 뭐 차익 실현이라는 게 원래 그런 식으로 하는 거니까요. 자, 뭐 해서 지금 뭐 연준의 뭐 지금 뭐 입장은 변화가 없습니다. 변화가 없고 시장 참여자들이 아마 과도한 공포. 제 생각에는 미국도, 어, 미국도 매수세가 있고 매도세가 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아마 서로 이렇게 겨루기 하면서 좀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뭐 미국 증시로 큰 영향은 지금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 한번 우리나라 증시 한번 지금 종합지수 어떻게 움직이나 한번 좀 볼게요. 자, 종합지수 한번 지금 볼게요. 지금 오늘 십 분봉이거든요. 십 분봉. 아침에 쭉 빠졌죠. 미국 증시가 빠지면서 쑥 내려갔는데, 야, 이거 오늘, 오늘도 힘들겠네 했는데, 자, 더 떼 내려가다가, 아, 여기, 여기 있죠? 열 시, 딱 열 시 되니까 삼천 포인트 붕괴했습니다. 매물, 야, 이거 안 돼, 힘들겠다 하면서 지금 차익 매물이 나와주면서 좀 떨어졌는데, 자, 이후에 지금, 어, 저가 매수세가 붙어주면서, 어, 저가 매수 붙어주면서, 자, 지금 상당히 올라갔고요. 삼천 포인트 이제 회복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삼천 포인트, 그러니까 전날에는 삼천 포인트를 좀 지지해주느냐 마냐, 요게 문제였는데 오늘 깨졌어요. 깨졌는데, 야, 저가 매수가 들어와 주면서 삼천 포인트는 아마, 야, 지금 굉장히 좀 불안한 상황이긴 한데, 어쨌거나 좀 더 밀리면 좀 지지, 지지가 해주지 않겠냐 좀 보고 있는데, 역시 제일 관건은 이제 미국 증시죠. 미국 증시가 좀 버텨준다 그러면 이 삼천 포인트는 지지해 줄 건데, 만약 미국 증시가 좀 버텨주지 못한다 그러면 좀 더 붕괴되고, 붕괴되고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직까지 우리나라 그 최악의 비관론자들이, 어, 우리나라 종합지수를 이천팔백으로 잡고 있는데요. 아, 여기가 저점인 거다. 여기 저점인 거다. 여기까지 떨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아직은 이천팔백까지는 지금 분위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여기까지 갈라 그러면 상당히 시간이 걸리거나 아니면 큰 악재적인 뉴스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이천팔백까지는 상당히 지금 멀지 않은 얘기, 먼 얘기가 아닐 거냐 좀 생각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천팔백까지 안 되고 삼천 포인트 조정이 나다가 이제 곧 일 분기 실적 시즌이 되죠. 그래서 그렇게 된다 그러면 실적에 따라서 좀 지수가 좀 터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이천팔백까지는 조금 먼 얘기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자, 한번 뭐 분봉을 잠깐, 아, 일봉을 잠깐 볼게요.
일봉은 지금 보면 기술적으로 요 밑에를 지금 안 깨고 계속 터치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붕괴하면 이제 이천팔백 선까지도 붕괴될 수가 있는데, 요거만 좀 지지가 된다 그러면 삼천 포인트는 계속 좀 지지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삼천 포인트 내에서 계속 움직이다가 좀 이제 실적 시즌이 된다 그러면 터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정을 요 가격에서 받는 거죠. 요 위에 박스권, 최상단 박스권에서 조정을 받는 거니까 굉장히 좀 양호한 조정이다. 기술적으로 보면 뭐 갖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불안하겠지만 여기 천사백부터 이 올라간 거 생각하면 이 삼천 포인트에서 이 조정, 박스권 조정은 뭐 정말로 아주 굉장히 강세장이다. 아직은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은 큰 문제 없는 모습이고, 오늘 같은 경우 지금 보면은 자, 금융투자에서 매도를 하네요. 야, 어떻게 이게 변, 마음 변동이 이렇게 심하냐? 어. 여기서 좀 금융투자 기관이 계속 매도를 하죠. 연기금은 계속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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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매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동안은 조금 최근에는 기-, 금융투자 쪽에서 매수를 해주면서 기관에 조금 방어 역할을 해줬는데, 자, 어제 오늘 정말 기-, 금융투자에서도 아, 무차별적으로 좀 팔고 있네요. 자, 외국인들은 아직 좀 방향성 같이을 못 잡은 것 같고, 기관도 계속 떨어지면 사고 올라가면 팔고 이런 식의 지금 단기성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형주 갖고도 지금 현재 단타가 좀 가능한 구간이 해보니까요. 그래서 지금 뭐 특별히 아, 뭐 좀 문제는 없고, 약간 요 지금 지수 떨어질 때 아, 지금, 어, 개-, 외국, 아, 개인들이 사주고 있죠. 개인들이 사주고 있죠. 그래서 어제 오늘만 하더라도 벌써 삼 조인데 요거 좀 내가 지수 반등 해줘갖고 다음 주에 좀 올라줘갖고 여기 지금 요거 삼 조 저가에 삼 조 매수하신 아, 우리 개인 투자자들 수익 좀 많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그리고 뭐 특별한 뉴스는 없는데요. 자, 일단 오늘 중국 양회가 열렸습니다. 지금 일단 장중에 올해 경제 전망치를 지금 육 퍼센트로 잡아놨어요. 작년에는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요거 전망치를 특별히 잡아놨지 않았는데 올해 경제 성장률을 육 퍼센트 잡았다. 사실 우리나라는 중국과 어쩔 수 없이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예를 미국, 중국에서 경제 상황을 상당히 좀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장중에 중국에서 안 좋은 뉴스가 나오거나 뭐 안 좋은 발언이 나오면 우리나라 증시가 이렇게 빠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중국 경제를 잘 봐야 되는데 중국도 내년에도 올해도, 올해도 계속 성장 그 유지세를 유지할 것 같으니까 아, 지금 만약에 요, 요거만 유지가 된다 그러면 우리나라가 갑자기 폭락하고 악재로 떨어질 가능성은 좀 적지 않겠느냐 좀 보고 있습니다. 올해까지는 조금 무난하지 않겠느냐 좀 보고 있습니다. 다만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 정도의 조정은 좀 어차피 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가장 큰 문제는 거래량이 좀 줄고 있죠. 거래량이 지금 일월 달에 정말 피크 찍었는데 이십육 조까지 하루 거래량이 이십육 조까지 찍어졌는데 지금 거래대금이 십구 조, 십육 조 좀 줄고 있습니다. 이월, 삼월, 이월 지나고 삼월 지나면서 점점 줄고 있는데요. 요게 좀 증시가 좀 다시 살아나면 다시 늘어날 수 있으니까요. 뭐 요거는 좀 크게 아직은 이 정도까지는 뭐 걱정할 정도는 아니다. 왜냐하면 작년 코로나십구 전에 보면 일 거래량이 일월달 작년 이천이십 년이죠. 이천이십 년 일월을 보면 뭐 육조, 이월달엔 칠조, 뭐 삼월달에는 십조 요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코로나십구 급락하면서 어, 그 과정에서 지금, 지금 갑자기 동학개미, 증시 바람이 불면서 뭐 거래대금이 뭐 이십조까지는 돌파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도 상당히 많은 거래대금이 지금 되고 있다. 아직도 시장 참여자들이 굉장히 관심을 갖고 보고 있다라고 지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부에서는 뭐 동학개미 운동, 동학개미들 다 떠났다 얘기하고 있는데 아직도 상당한 많은 수의 동학개미들이 지금 시장에 참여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 지금 현대자동차에서 전용 전기차 플랫폼이 나왔죠. 나왔는데, 자, 그 전에, 그 전에 이제 코나 시리즈가 있는데, 여기 이제 불이 잘 났어요. 예, 불이 잘 났습니다. 삼 년간 열다섯 차례 지금 화재가 나서, 요거 도대체 왜 불이 나냐? 왜 불이 나냐? 서로 지금 뭐 책임 공방이 많았는데, 요 탑재한 게 또 우연히 또 엘지, 엘지화학 배터리를 탑재해서 불이 나, 차들이 불이 났어요. 그래서 현대차하고 엘지에너지 솔루션 이제 분사가 됐죠. 엘지화학하고 서로 책임 공방을 많이 했는데, 자, 현대차 같은 경우는 요 셀, 엘지에서 엘지화학에서 만든 거, 요 자체, 원료 자체가 이제 원재료 자체가 문제다라고 보고 있고, 엘지화학에서는 무슨 소리야, 요 시스템, 배터리를 운영하는 시스템 자체가 문제가 있다라면서 서로 이렇게 책임 공방을 했는데, 자, 국토부죠. 국토부에서 화재 조사를 했는데, 요거는 배터리 셀 제조가 불량이다. 배터리 셀. 셀이면 에, 배터리의 가장 기본이니까 엘지화학이죠. 엘지화학에 문제가 있다라고 했는데, 자, 요걸 그래서 엘지화학이 다 물어주느냐 했는데, 현대하고 현대차하고 어, 엘지화학하고 삼 대, 삼 대 칠로 지금 합의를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를 지금 상당히 좀, 아, 좀, 어, 좀 적당하게 좀 합의를 본 것 같습니다. 뭐 서로 이게 만약에 너가 백 퍼센트 책임이야 이렇게 계속 간다 그러면 이거 굉장히 좀 길어지고 뭐 법정 공방도 갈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 자, 요번에는 지금 리콜 비용을 서로 좀 분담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구천구백십사억 약 칠십 퍼센트, 그리고 현대자동차가 사천이백오십오억 원 약 삼십 퍼센트 지금 비중, 에, 부담을 하기로 했습니다. 총 비용은 약 일조 사천억 정도 되는데요. 요거를 칠십 대 삼십으로 분담을 하고, 또 어, 앞으로 엘지에너지, 엘지에너지 솔루션의 배터리를 이제 납품 안 받는 것이 아니고 또 계속 더 추가적으로 매입해서 납품 받는 걸로 하고, 어, 요 정도로 합의를 지금 본 것 같습니다. 상당히 서로 합의를 좀 잘 본 것 같아요. 어, 지금 얼마 전에 엘지화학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어, 서로 기술 빼갔다고 소송전 정말 진흙탕으로 싸웠는데, 요거는 서로 아주 잘, 어, 적당하게 잘 합의를 좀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요 리콜 비용을 작년에 그 영업이익에서 다 제한다고 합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 요거 영업이익 제하고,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요것은 영업이익 제하고, 그래서 작년 영업이익은 줄었어요. 근데 영업이익 주니까 이제 악재죠. 악재인데 지금 이게 사실 화재가 계속, 예, 코나 자동차 화재가 계속 발목을 잡아왔던 악재인데 이거 해소가 됐죠. 악재가 해소가 된 겁니다. 악재가 해소가 됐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 그동안 주가를 눌러왔던 악재가 해소가 됐으니까 올라가죠. 올라가죠. 악재가 없으니까. 이제부터는 악재가 없으니까 주가가 이제 발목 잡는 게 없어지니까 주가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 엘지화학, 엘지화학 주가가 지금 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오 퍼센트대 지금 현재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지화학이 악재가 최근에 좀 악재가 좀 있었는데 그 악재들을 좀 하나씩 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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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소하면서 주가가 지금 반영이 되면서 좀 올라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엘지화학 한번 잠깐만 차트를 좀 볼까요? 자, 엘지화학 한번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화학이 이제 백오만 원까지 찍다가 찍다가 좀 밀렸는데요. 현재 이제 구십만 원까지 좀 회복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좀 장이 안 좋았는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반등 나와주고 있습니다. 사실 좀 많이 빠졌죠. 예, 많이 빠졌는데 여기 상승한 가격에서 지금, 지금 반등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라서 악재가 점점 해소가 된다 그러면 엘지화학 주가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현대차 오늘 좀 현대차는 지금 아직은 요 재료로 반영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좀 아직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요것도 이제 조만간 거의 떨어지지 않았냐 좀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가 올라간 게 아, 애플, 애플 때 호재 때문에 올라갔는데 지금 장기간에 걸치면서 떨어지면서 거의 다 물량 소화가 되지 않았냐. 기대감에 들어왔던, 어, 주, 어, 개인 세력들 물량 소화가 되지 않았냐. 그래서 얼추 이것도 지금 반등 시점이 나왔다라고 보면 되겠고, 기아차가 그래서 오늘 지금 반등 나와주고 있습니다. 기아차는 지금 반등 나와주고 있죠. 여기 애플 때문에 기대감이 올라갔는데 해소가 되고 지금 이제 터닝해주고 있습니다. 기아차 같은 경우는 좀 하반기 그리고 계속 좀 지나면서 전기차 플랫폼 또 기아차 나름대로 발표하기 때문에 호재가 있어요. 그래서 주가가 좀 많이 조정 나와서 지금 반등 시점이 나와주는 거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어제 그 정치 테마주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어, 지금 윤석열 테마주로 해서 서현 말씀드렸죠. 서현. 서현이 제일 대장주로 갈 것이 높다. 서현하고 서현 탑메탈. 오늘 지금 지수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많이 올라갔다 빠지고 있죠. 근데 자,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제 어제자로 이제 그만뒀어요. 그래서 지금, 아, 지금 이제 급하게 올라갔다가 끝났는데 여기 끝이 아니죠. 아, 윤석열 저, 에, 검찰총장이 이제 다른 길을 이제 지금 정치인으로 이제 길로 들어설 수가 있다. 그러면 이게 지금은 기대감이었죠. 대선 테마, 대선 주자로 분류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으로 올라가는데 이게 본격적으로 대선 주자로 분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 지지율은 어느, 어느 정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이게 지금 급하게 올랐기 때문에 차익 매물 나오지만 요게 다시 한번 윤석열 검찰총장, 이제 전 검찰총장이죠. 그분의 이제 정치 행보에 따라서 주가가 출렁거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지금 서현하고 이 모베이스, 덕성, 요거 한번 여러분들 지금 끝났다, 끝났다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 좀 주목해 보십시오. 한번 주목해 보면 단타 종목을 좀 해보실 분들은 좀 뭐 급등주 뭐 엉뚱하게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차라리 이렇게 좀 재료가 있는 종목들 이런 걸로 한번 계속 한번 해보십시오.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어렵죠. 어려우니까 일단은 모의 투자를 한번 해보세요. 모의 투자를 한번 오백만 원, 뭐 일억이든 뭐 오, 오천만 원이든 해놓고 모의 투자로 이거를 계속 해보세요. 해보면서 감을 익히면서 내 돈을 이제 백만 원, 이백만 원, 오백만 원 이렇게 넣으면서 해보시면 오히려 좀 기술이 늘 수 있으니까 그런 식의 방법도 상당히 좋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인데요. 자, 여러분들 저 주말에 어떻게 잘들 놀러 가시겠습니까? 근데 이번 주에는 돈을 못 벌어서 조금 힘드실 것 같은데 다음 주에는 좀 증시가 좀 반등을 해서 여러분 돈 많이 벌어갖고 가족들하고 아, 좀 야외에도 잘 놀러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 다음 주에도 지금 이제 오늘 요번 주에 이제 증시 워낙 힘들어서 그렇긴 한데 다음 주에 좀 이제 증시 이제 떨어질 만큼 떨어지고 이제 올라가 터닝하는 시점이 나온 종목들이 있으면 저희가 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아, 많이 올라갔던 종목도 조정 나와서 얼추 조정이 끝나지 않았냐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계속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자, 혹시 또 궁금하신 분들은요, 여기 전화번호 있습니다. 전화번호 여러분들 문자 이름 써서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